아, <laughs> 기방 보면 돼?
나만 봐.
어, 같이 죽자.
모니, 모니터, 모니터 보면 돼요, 모니터.
오케이, 오케이.
피롱클.
아, 뭐야, 연락스나야?
응.
응.
좋았어.
전난 뜨는 중. 이제 피롱 안 봐.
점프할까?
잠깐만. 스버클. 컨셀까지 안 보였다. 뛸게. 하나, 둘. 맞았어, 정면 클.
실,
체크 체크.
삼기.
바닥 붙어있는
롱포, 롱포.
앞창 한 대.
삼기다.
떴다.
정면 스나.
필. 앞창 필.
삐, 삐뽀, 삐뽀.
다 빠졌어.
아,
여기 하나 있었다.
홍기.
와리 피사. 아,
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.
컨디, 컨디, 컨디.
컨디? 컨디 폭 갔어.
앞창 일 번.
홍기.
앞창에 삼 기.
끝났다.
홍기 다운.
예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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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설할까?
어.
아, 앞창, 앞창, 앞창. 피사.
에이설 해줘.
앵글라카, 앵글라카.
아, 롱설.
Bomb has been planted.
피사야, 형.
쇼트 나온 거 없어.
나 십팔.
안
네.
내 피 십팔.
보여.
네.
나 컨디.
다 살 때 앞.
Mission clear.
샤.
Red team win.
이렇게 기분 나쁘게 한번 해주고.
아, 진짜 저걸 못 잡았네.
누나, 뒷모습이 아주 든든하네요.
어?
렁클.
아?
박서클.
듬직하지?
예. <laughs>
달클. 머리 칼채팅.
옥상아, 왜 이렇게 여리냐. 많이 먹자.
달폭, 달폭!
시혜가, 시혜가.
너만 피하면 돼, 헬로야. <laughs>
어머, 씨! 실각스나 그대로.
머리
피하려고
찍을래?
찍으실까요?
앞으로 갔는데, 씨.
하나, 둘, 셋. 채팅. 격자!
예, 격자.
격자.
뭐야?
아, 피.
격자의 와리 클리어의 이기!
빵 아니고 격자로.
격자의 와리 클리어 이기.
클리어 같은데? 좀, 좀. 아, 봐라!
아, 하나 더 있네, 씨.
개비.
아, 격자 왜 안, 달방 안 나오냐?
화이팅!
아.
멜라 정면 열 수 있어?
정면 바로 열어볼게. 이번 판.
그래? 쭈도만 봐줄게.
정면 클.
삐먹어, 삐먹어봐, 삐먹어.
삼 밀리도 클. 피스나인드?
그 인디언 캐릭이지?
이게는 클?
아니?
아, 쓰리 샷!
그래?
안 돼, 안 돼!
아, 인디언 캐릭이다.
위에 둘, 밑에 한 개. 쓰리 샷!
어, 빠, 삐 빠졌어, 삐 빠졌어.
승록이 노래. 슛, 슛, 반전시, 슛, 반전시.
션록이 둘이야?
하, 머리 박을 손목이었어.
아.
좀 바다 한 대?
롱포, 롱포!
파우더 다운.
나이스.
쇼다포, 쇼다포.
아우, 아파. 슈팅.
우리 머리는 먹었어.
끝놓기.
포포 컨디포, 삼 밀리포. 숏노기, 숏노기.
끝나기.
어, 그렇게 안 보여.
높이 다운.
자.
일마잖아.
일만, 일만 피 오십.
뺄 것 같은데?
사필, 아, 뭔.
피 이십육.
사필에,
와, 이거 못 잡았어.
페이크. 일 문제, 일 문제 개끝, 일 문제 개끝.
아니, 모네드야.
모헤드야, 또.
일 문제 개끝.
일본들. 다 빠졌, 다 빠졌어, 다 빠졌어.
아, 씨.
일본 라플 팀무빙 치면서 빠지고 있고, 개끝 올라갔어, 스나.
사십육.
스나 필이고 라플 반피인가?
사십육에 피 일.
아, 스나 못 잡은 거 이바다.
방금 쏜 거야?
그런 거 같은데.
개끝 양각 조심해봐. 어, 사,
아, 사기 방금.
야, 봤니, 너?
스나였다.
너 나 봤어?
몰라, 몰라. 봤네.
봤네, 이 새끼.
맞네.
에이, 씨.
가깝네, 이거. 아, 씨.
까비까비.
파이팅.
더 따봅시다.
피렁클. 서로 모르고.
음, 버클.
전면 더클.
아, 쇼스나.
이렇게.
한 대.
피렁클.
팔십이.
이거클.
와롤드.
쇼스나 그대로 예보레이.
예보레이?
예, 그래.
에이스.
나이스.
하나 더.
샷다운.
하나, 둘, 셋.
아이고, 숏노기.
그 손갈?
숏노기 그대로.
피육십.
머리는 클.
와, 모네드야, 이거.
머리 뽑.
머리폭에 숏노기.
뭔가 머리 뜯어봐.
실각, 실각, 실각.
아, 모네드야.
실각에 삼 기.
개인기.
아이, 까비.
까비.
아,
어, 우리 화이팅. 삼 기 뽀해 조심.
어.
<laughs>
어디든 그냥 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은데, A든 B든.
어디 갔어?
어.
일단 격자 조심.
쳤잖아.
쇼스나였어?
잠깐만 먹어놨어, 일단. 롱포.
비폭탄.
거창폭이야. 잠깐만, 스나. 빠졌다.
그냥 삐 붙을게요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스나.
어.
삼 기.
삼 밀리미터 스나.
밑줄나가 에이키 할게요.
삼 기. 삼 기 피칠, 아.
삼 밀리미터 스나. 빠지고.
아, 숏노기 피 백이다.
끝나기.
숏녹이 피 백.
정말스나.
녹지스나 빠지고 실각 쇼딘.
바닥 들어가 줄래?
쇼전지.
삼 기 사 기 들어갔어.
완짤.
바닥 일기 일기 일기.
이기 필짜리일 거야, 그러면.
이거.
이기, 이기,
이기 삼기 이기
삼기
이기, 이기,
삼기 백창.
백창.
이기, 삼 기 백창. 이기 일 점 오 필짜리야.
앵글 탔다, 앵글.
그리고 일 점 오 있었다. 까비.
어, 뭐야. 화이팅.
이거 바닥 무조건 후방 같은데.
음, 이거 그냥 인아웃 치자.
많아.
이 층, 이 층만 보니까 B 바로 갑시다.
이나웃. 오케이.
고고고고.
해방크.
이 층 내가 뛸게.
아이.
가방크.
전난!
이거죠?
전난이었어, 방금. 전난 나가.
아까 필.
들어가, 들어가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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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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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어?
삼 기, 삼 기, 삼 기, 삼 기.
전난네.
전, 전남이, 전남이, 일 기, 일 기.